그러시면 이제 사퇴 의사는 없다고 받아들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면요, 건국절 제정을 주장하시는 분들의 주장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본의 식민지 강점을 합리화하고 옹호했다? 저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광복이 언제 되냐면 1945년 8월 15일 광복되어졌다. 그게 광복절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 역사를 정확하게 모르는 겁니다. 1948년 8월 15일 날 정부를 세우게 되어지는 거예요. 거기서 또 대한민국이 시작이 되어진 겁니다. 홍범도 장군은 독립기념관에 모시는 거예요. 왜 육사에 장교를 기른 그 육사에 꼭 이분이 가운데 와서 앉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역사학자 김형석의 개인적인 소신과 독립기념관장의 공적인 입장은 동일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공과 사를 구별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게 여러분 제13대 독립기념관장에 취임한 김형석입니다. 삼복절기의 무더위가 기성을 부린 날씨에 연일 확산되는 신임 독립기념관장의 취임 관련 기사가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이 책을 오늘 참석한 기자 전원에게 한 권씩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제 얘기의 진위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독립운동가를 폄훼하고 일제강점기의 식민 지배를 옹호하며 일본의 식민지 지배를 정당화하는 의미로 말한 뉴라이트가 아닙니다. 임시정부와 김구 선생에 대해서도 비방한 적이 없습니다. 있었던 일이고 제가 독립기념관 관장에 취임해서
8월 15일 건국절 제정 주장에 대한 찬반 입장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 책을 읽어보시면요, 건국절 제정을 주장하시는 분들의 주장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향후 이제 정부 여당 또는 그 대통령실에서 그 건국절 제정을 추진하면은 직을 걸고 반대할 용의가 있습니까?
예, 예. 어려운 일입니다만은 저는 제 역사학자의 양심을 걸고 저는 분명히 반대할 것입니다.
백선엽 장군이 간도특설대로서 복무한 탓이지 조선군을 토벌한 탓은 아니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셨어요.
예. 예, 예. 네. 이분이 간도 특설대에 있을 때에 108차례의 토벌작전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108차례의 토벌작전에 관한 일지를 보니까 그때는 조선인 독립운동가를 대상으로 한 그런 토벌은 없어요.
당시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제시대 때 우리 국민의 국민의 뭐 국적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이제 우리 관장님께서는 이제 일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로.
예, 예. 예. 어떤 기자가 나더러 일제시대도 국적이 있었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의사와는 상관없이 우리가 한일 합방을 한 그 순간부터 우리는 국권을 빼앗기고 일본 국적으로 편입이 되어져 버린 거다. 그래서 지금 파리 올림픽이 한참 진행 중이지만 베를린 올림픽 때 왜 손기정 선수가 일장기를 달고 뛰었겠느냐. 손기정 선수는 그걸 원하지 않았지만 나라가 망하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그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우리가 독립운동을 한 거 아니냐.
그러시면 이제 사퇴 의사는 없다고 받아들이시면 네, 그러면.
예, 그렇습니다. 역사학자 김형석의 개인적인 소신과 독립기념관장의 공적인 입장은 동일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공과 사를 구별하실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